띠예가 올린 김치전 ASMR 영상, 하루도 안돼, 또 삭제. 초등학생 ASMR 유튜버 띠예 영상이 또 사라졌습니다. 지난 9일 띠예는 김치전 먹어보기 영상을 올렸는데요. 하루도 채 안돼 영상이 사라졌다고 합니다. 최근 업로드된 유 김치전 ASMR 영상을 못 본 달콤이들도 많았다는데요. 띠예는 이날 촬영을 하던 중에 김치전을 한 번에 두 개를 먹고 매워서 실수를 했다고 합니다. 김치전이 띠예에게 조금 매웠나 본데요. 구독자들에게 기침을 해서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. 이 모습마저 너무 귀여웠죠. 띠예는 제목 옆에 설참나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. 거기엔 1시 48분 주의라고도 써있었는데요. 신고 끝에 해당 영상은 채널에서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. 황당한 소식에 네티즌들은 달콤이들 화났어요. 애구구 진짜 속상하겠다. 왜 띠예한테만 이래? 뭐야 나 못 봤어 유유. 도대체 신고 누가 하는 거야? 무슨 가이드를 위반했다는 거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